안녕하세요. 찌니쌤입니다. 오늘은 2020년 국가직면접 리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상황형 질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또 서울시 교육공무원 면접에서는요, 상황형 질문이 세 가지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이 나왔죠. 그래서 수험생들도 많이 긴장이 됐다라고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않고 논리적으로 답변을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이랬다가 면접관이 자꾸 압박 질문, 꼬리 질문을 해서 답변이 바뀌는 경우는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줏대 없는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일관성 있는 답변으로 조금 더 논리적으로 면접관을 설득을 해보면 어떨까요? 상황형 질문은 크게 세 가지 질문으로 나누어집니다. 바로 내부와 외부로 나누어지는데요. 조직 내부에는 누가 있나요? 바로 상사와의 관계, 그리고 동료들과의 관계가 있겠죠. 그리고 조직 외부에는 바로 민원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사와의 관계, 동료와의 관계, 그리고 민원인과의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잘 대처하는지 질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2020년도에는요, 조금 더 상황형 질문에 있어서는 양자택일을 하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국가직 9급 면접을 보는 지원자들은 이 부분을 많이 어려워했습니다. 어떤 질문이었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지역인재 9급에 있어서 이제 나왔던 질문입니다. 어떤 질문이었냐면, 난 고속도로 관련 업무를 하는데 고속도로에서 버스 전용 차로가 있다. 이 차로를 부분 해지하면 교통사고가 나고 버스 시간이 늦어진다. 그런데 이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는 버스가 많이 지나다니지 않는데 개인 차량이 갈 수 있게 부분 해지를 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질문을 받았다라고 가정을 하시고요. 잠깐 한번 멈춤을 하고 한번 답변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멈춤 하셨나요? 네, 실제로 이런 질문에 있어서는요, 굉장히 많이 어려움을 겪어요. 이렇게 하면 이 B 부분에 대해서 압박 질문을 하면 어떡하지? 꼬리 질문을 하면 어떡하지? 라고 해서 정말 양자택일이라는 부분은 사실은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겁니다. 실제로 내가 공무원이 아닌데 어떻게 알아? 이런 것까지 어떻게 수험생이 알겠어? 라고 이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크게 이렇게 면접형 질문으로 나왔을 때는요, 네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공청회. 두 번째, 간담회를 개최하기.
셋째, 유사사례 조사하거나 조건부를 시행을 해주시는 겁니다. 네 번째, 단계적으로 시행하기. 다섯 번째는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주신다라고 답변을 해주시면 돼요. 내 의견만으로는 하면 안 되고 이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해서 공청회를 개최를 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든지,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유사한 사례가 있었는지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겠죠. 만약에 이런 사례가 있다면 한번 단계적으로 순차적으로 진행을 해서 시범 운행을 했을 때 이상이 없으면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답을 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꾸준히 여기에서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진 않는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통해서 한번 개선을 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셔도 좋습니다. 실제로 이제 A와 B 이렇게 나누어서 하는 이런 딜레마식 질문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있다면 첫 번째 공청회, 두 번째 간담회를 개최하거나, 그리고 세 번째 유사 사례를 조사하거나 조건부를 시행하기, 그리고 네 번째 단계적으로 시행하기, 그리고 다섯 번째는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답변 방향성을 잡아주시면 훨씬 더 답변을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개별 면접 과제 경험형 그리고 상황형 걱정하지 마세요. 네, 찌니쌤과 함께 하겠습니다. 보이는 모든 것이 메시지입니다.